많은 이야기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독수리5형제를부탁해! 드라마 예상 줄거리 시작하겠습니다. 남편 오장수의 갑작스러운 죽음 이후 마광숙은 독수리 술도가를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었습니다. 신제품 장광주는 입소문을 타며 인기를 끌었지만 신라주조의 방해는 쉽게 끝나지 않았습니다. 독고탁 회장의 사과는 형식적인 수준에 그쳤고 대중의 의심은 여전히 거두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술도가의 창고에서 정체불명의 서류가 발견되었습니다. 이는 장수씨가 생전에 남겨둔 비밀 문서였습니다. 그 안에는 미공개 전통주 레시피와 함께 오래전 독고탁 가문과 술도가 가문 사이에 깊은 원한이 담겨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장수의 부모는 신라주조 창립자 독고탁에게 술 기술을 도둑맞고 몰락 직전까지 갔던 과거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마광숙은 형제들에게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형제들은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넷째 오범수가 형이 살아계실 때 이 문서를 본 적이 있다며 진실을 뒷받침하였습니다. 그렇게 형제들은 다시 한자리에 모여 술도가를 지키기 위해 마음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해군 특수부대에 복무 중이던 막내 오광수 역시 휴가를 내고 귀가하면서 다섯 형제는 진정한 가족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한편 마광숙과 한동석의 관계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여전히 거리를 두려는 광숙 씨에게 동석 회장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술도가를 되찾는 그날까지. 대신 혼자 아프지 마세요. 광숙 씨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진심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지켜보는 또 다른 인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둘째 오천수였습니다. 그는 2년 전 퇴사한 진짜 이유를 아직 가족들에게 밝히지 않았습니다. 사실 그는 신라주조의 내부 고발자였고 지금도 회사에 잠입해 정보를 수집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그는 형 오장수의 죽음이 단순한 사고가 아닐 수 있다는 단서를 발견하게 됩니다. 장수의 죽음은 신라주조의 비자금과 관련된 음모와 연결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오천수는 형제들을 다시 불러 모았습니다. 형, 그냥 돌아가신 거 아닐 수도 있어. 나 이 일 끝까지 파헤칠 거야. 도와줄 수 있겠니? 이 말에 형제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동참하기 시작했습니다. 셋째 오흥수는 유명 아이돌과의 인맥을 활용해 SNS 캠페인을 벌였고, 넷째 오범수는 학자로서 언론과 학계에 이 문제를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LX호텔에서 열리는 막걸리 페스티벌 당일, 독수리술도가와 신라주조가 공식적으로 대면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언론과 대중의 이목이 집중된 그 자리에서 한동석은 준비해온 폭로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영상 속에는 과거 독고탁이 술도가 기술을 도용하던 증거와 장수의 사고에 얽힌 수상한 정황이 담겨 있었습니다. 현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고 독고탁 회장은 충격으로 쓰러졌습니다. 무대를 지켜보던 마광숙은 눈물을 머금고 무대 위에 올라 말했습니다. 이제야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고 사랑하는 사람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여기까지 왔습니다. 형제들은 서로 손을 맞잡고 웃으며 무대를 내려왔고 무대 뒤편에서 기다리던 한동석은 마광숙을 따뜻하게 끌어안았습니다. 이제 제 옆에 있어 주실 수 있겠습니까? 마광숙은 잠시 말없이 있다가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조금 천천히 가요 우리. 그렇게 독수리 오형제와 마광숙의 두 번째 인생이 새롭게 시작되었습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